오늘도 교동짬뽕. 아주 잘 따랐구만. 따봉. 엄청 빨리 나오지?
빨리 나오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어때?
맵지도 않았어.
아, 그래. <laughs> 내가 단무지 가지러 갔는데 어떤 아저씨가 문을 열고 계시는 거야. 그 아저씨가 나 덜어줬어. 저 아저씨가.
아,
<laughs> 많이 먹어요. 이러면서 덜어주셨어.
감사하네.
귀여우시다.
맛있는데?
맛있어?
응.
근데 맵지?
약간 매운데 막 엄청 걱정할 정도로, 걱정할 정도로 맵진 않아.
근데 먹을수록 괜찮아. 하늘 너무 예쁘다. 퇴근했습니다. 여기는 파김치도 있고 명이나물도 있고. 이거 설마 양념게장인가? 요새 양념게장 먹고 싶다고 노래를 불렀는데. 이것도 양파도 있고 내가 좋아하는, 나 이거 엄청 좋아해. 마카로니 샐러드?
음.
청국장도 나오고. 헤헤. 헤헤헤. 너무 뜨거워 근데 <laughs> 불이.
옆에.
반찬을 먹고 싶은데 더 열정적으로 먹지 못하겠어, 불 때문에.
살아가다 보면 웃고 떠들며 이 날을 넌 추억할 테니. 사람은 잃어버린 자 어찌 살다 보면 살아가다 보면 웃고 너의 사랑이 널 oh yeah.
잘 부르는데? 와, 진짜 오랜만이다. 와, 나 이거 처음 불러봐. 이거 피아노로 치는 거 완전 유행했었는데.
그치?
갈수록 짙어져간 그리움에 잠겨 시간을 거슬러 갈 순 없나요?
내가 부르니까 너무 맑아. 약간 합창단이 부르는 것 같아. 좀 이렇게 성을 푸어야 되는데 하하 이러고 부르는 것 같아. 아쉽다. 끝났어.
너니 어떻게 너 선생님의 헤어지자 말도 했었고 웃는 내 침 뱉기도
많이 했지만 네가 내게 한 것만큼 한 게 다잖아.
너무 높아. 내가 하나 바꾼다?
이제 와서 왜 바꿔?
나 못 부르겠어.
버릴 순 없어. 아니야, 바꾸지 마. 어떻게 너 안녕을 말하란 거니? 떠나는 걸음 그대로 멈춰라. 남자 키야.
알아. 근데 너무 높아. 끝이야?
끝이야.
저녁 7시 노을에 발레. I need a course, I take a course, course.
어젯밤에 불안했던 우리 조금 더 서로를 사랑하자. 내가 아픈 건 나밖에 모르잖아. 생각보다 사람들은 그다지 내게 관심이 없대. 정말 아프지. 하지만 진짜 그렇대.
도서관 갑니다. 알바 왔습니다. 아까 공부하다가 집에서 좀 쉬다가 나오려고 했는데 결국 쉬지는 못하고 설거지랑 빨래랑 밥만 하고 나왔어요. 너무 피곤함. 오늘은 사장님이 여기 도장 찍는 거 하라고 하셔서 그거 해보겠습니다. 다 했습니다. 어제 갑자기 여기 손목이 너무 아픈 거예요. 여기도 막 미친 듯이 막 욱신거리고 아예 못 쓰겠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정형외과를 갔는데 스트레칭을 하라고 하셔가지고 좀 생각날 때마다 해주고 있어요. 그냥 가볍게 이렇게 돌려주고 펴주고 뭐 이렇게 특별한 게 있진 않대요. 그냥 좀 풀어줘라. 핸드폰 너무 많이 하지 말라. <laughs> 그리고 이쪽 여기 이렇게 좀 주물주물 해주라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하면 확실히 좀 괜찮아져요. 그래서 어제 물리치료 받고 왔어요. 핸드폰도 핸드폰인데 요즘에 코딩 테스트 준비한다고 타이핑도 많이 하고 또 편집도 열심히 하고 근데 그 와중에 또 스트레스 받으면서 근육 이렇게 긴장은 되니까 좀 근육이 좀 힘들었나 봐요. 그냥 온몸이 다 아파.
이 채용 시즌이 끝나면 이 아픔도 끝날까요? 사실 취업을 해도 스트레스는 많을 것 같고 취업을 안 해도 그 불안함 때문에 계속 긴장을 하고 있을 것 같고. 최근에 친구한테 배운 스트레칭법. 손을 이렇게 위로 향하게 하고 이렇게 뒤로, 팔꿈치는 가만히 두고 손을 뒤로 보내는 거. 그럼 여기가 엄청 펴지면서 여기 어깨가 항상 이렇게 말려 있잖아요. 나 영상 보니까 엄청 말려 있더만. 아까 못한 공부 이제 해야 되는데 하기 싫다. 그래도 해야겠죠? 진짜 그건 진짜 않다. 안녕하세요. 영수증 드릴까요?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네, 갈게요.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오늘 이거가 남아가지고 가져왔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요거.
2주 동안 좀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 제가 오늘 OT라는 15분 동안에 설명을 좀.
꿍짝 꾹. 세 번째, 그렇죠. 뛰어왔어요. 밀고. 그렇죠. 점프, 점프, 점프. 밀어서 포즈. <laughs>
발레 갔다가 집에 와서 씻고 왔고요. 점심을 먹으려고 합니다. 점심은 엄마가 준 순두부랑 반찬가게에서 이런 것들을 사왔거든요. 근데 이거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랑 같이 먹으려고 합니다. 이것도 먹고 병원 가야 돼요. 그저께 손목이 너무 아파가지고 정형외과를 갔더니 오늘 또 오라 그래서 가야 됩니다. 너무 맛있어. 원래 발레를 화목 저녁에 가거든요. 근데 이번 주는 화목에 저녁에 뭐가 있어가지고 그 원티드 그게 있어가지고 오늘 수요일 아침 11시를 갔는데 아무도 없는 거예요. 나 혼자인 거야. 그래서 개인 레슨 받고 거의 그리고 영상도 찍어주셨어요. 그래서 지금 너무 힘듦. 혼자 하니까 확실히 빡세긴 하더라고. 밥을 먹었으니 설거지를 해야겠죠? 목련 이 꽃봉오리가 생겼어. 봄인가. 오늘도 도서관에 왔습니다. 오늘 아침을 먹으려고 지금 휴게실에 와 있고요. 단호박 스콘, 그저께 사루메이드에서 산 거랑 우유. 잘 먹겠습니다. 이거 오빠가 엄청 맛있다고 추천을 하더라고요. 이 단호박 무슨 퓨레 같은 거랑 크림치즈랑 이렇게 들어있어요. 스콘 사이에. 맛있어. 이렇게 맛있다니. 다음에 또 먹어야겠다. 행복함. 이거 먹고 오늘 지원서 좀 수정하고 코딩 테스트 좀 풀어보고 그리고 알바 갔다가 저녁에 또 원티드 특강 듣고 끝.
오늘도 교동짬뽕. 오늘은 순두부 짬뽕밥을 시켜봤어요. 또 주시네. 오늘도 완뽕하고 갑니다. 알바 왔습니다. 오늘은 이거 스콘 포장지 접어달라고 하셔가지고 이거 하고 있어요. 끝. 오늘도 도장 업무가 있습니다. 다 했다. 아유, 상태가 안 좋긴 한데 퇴근합니다. 오늘은 5시 반인데 퇴근해요. 예약 손님들도 다 빨리 왔다 가셨고 빵도 빨리 팔려가지고 그냥 빨리 퇴근하래요. <laughs> 우리 사장님 최고. 집에 왔습니다. 내가 오빠보다 먼저 퇴근을 하다니 너무 기분이 좋잖아. 세수했어요.
이렇게 머리가 뭔가 여기 피부를 가리고 있잖아요. 이렇게 불편할 땐 친구가 준 포차코 핀으로 싹 안 꼽혔다. 싹 뽑아주면 <laughs> 비주얼은 웃기지만 여기까지 다 이렇게 시원시원하게 바를 수 있다. 밥 먹습니다. 이야! 사실 이 반찬들을 오빠 먹으라고 남겨놓은 거긴 하거든요. 근데 오빠가 야근한대요. <laughs> 오빠에겐 안 좋은 소식이지만 난 이걸 다 먹을 수 있으니 아주 기분이 좋다. 헤헤. 좋은 식사였다. 특강 시작했어요. 하하.